유월 이일 수요일 일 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로마서 십오 장 칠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아멘. 우리는 뭐 성별도 다르고 또 자라온 환경도 다릅니다. 뭐 고향도 다르고 초등학교도 다르고 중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교, 대학원, 뭐 공부하신 분들도 있고 공부를 못하신 분들도 있고 그런 기회조차 꿈도 꾸지 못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성격도 다 다르죠. 내향적이냐 외향적이냐, 또 사람들하고 반갑게 인사를 할 수 있느냐 부끄러워서 피하느냐, 뭐 여러 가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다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 각 사람을 다 받아주셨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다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 성격을 다 아십니다. 내, 어, 습관도 다 아시고 내 자라온 배경도 아십니다. 내가 무엇에 약한지 또 무엇에 강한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또 무엇에 기뻐하는지 즐거워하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사탄도 다 알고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사탄보다 예수님께서 더 정확하게 아시는 것은 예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짓지 않았습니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이기 때문에 우리 몸속을 뭐 들여다보거나 뭐 이런다고 해서 조금 아는 척 할 뿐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 우리를 잘 아시는 예수님 앎에도 불구하고 나도 나를 용서할 수 없고 나도 내가 만만 뭐 마땅치 않고 좋아할 수 없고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다 받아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고 성령으로 예수를 믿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예수님께서 품에 안으시고 하나님 앞에 데려가시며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 아무개 데려왔습니다. 뭐 저를 예를 든다면 유광진을 데려왔습니다. 그 저는 제 스스로 보기에도 만족스럽지 못한 모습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 아유 하나님 이러는데 예수님은 아니야 괜찮아. 아버지라고 불러. 하나님이 이미 너를 받으셨어. 나도 널 받았는걸, 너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혔는걸, 너를 위해 내가 기꺼이 죽었던걸, 그래서 내가 너를 구원했단다. 너를 받아주었다. 인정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 다 예수님께서 받아주셨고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셨고 뭐 우리식으로 말한다면 존중해 주시는데 그 예수님의 종인 우리들, 예수님의 노예인 그리스도인인 우리들도 서로 서로 이웃의 유익을 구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이웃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산다. 예수님처럼 그렇게 한다는 우리들, 예수님이 우리를 받아주시고 나를 받아주셨다면, 저 사람도 받아주었다면 나도 받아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처럼 우리 형제들 서로 서로를 받아주고 인정하고 존중하고 사랑해 줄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제일교회, 우리가 크게 변화 없이, 변함없이 사십 년을 넘어 오십 년째 이렇게 교회가 지속되어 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들락날락한 것 같지만 변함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오랫도록 만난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사랑해야 되지 않을까요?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인인데, 말씀 안에서 함께 구원받은 자들인데, 예수님이 받아주신 자들인데 우리가 서로 서로를 받아주고 인정하고 존중하고 그래서 사랑하고 섬겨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교회를 꿈꿉니다. 그것이 진짜 교회고 그것이 진짜 믿음의 모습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가족, 믿음의 교회를 갖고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모두를 받아주고 인정하는, 존중하고 사랑하는 우리 제일교회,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보시기에는 그들이 다 믿지 않는 것을 알고 계시겠지요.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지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 보이고 싶습니다. 말씀 따라 순종하기를 원하오니 나를 받아주고 저들을 받아주고 우리 모두를 받아주신 예수님 앞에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서로서로를 받아주고 인정하고 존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그리고 친절하게 인사하고 격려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 보려고 친절한 미소로 인사해주고 격려해주고 축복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